안녕하세요. 지난 사월에 쏘나타 프리미엄 등급 노옵션을 출고한 헥터입니다. 전혀 기대를 하지 않고 출고했던 쏘나타에서 의외의 기능과 밸런스에 놀라고 있습니다. 그 과정을 시간순으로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 구독은 thank you, 좋아요는 salute, 댓글은 my pleasure입니다. 자, 오늘은 구기구기가 라면을 끓여준다 그래서 가는데 라면을 화천? 야, 오늘 구기가 안 오면 안 돼. 구기가 라면을 끓여준다 그랬잖아.
어, 구가 먼저 와가지고 형들을 기다려야 될 거 아니야?
가시죠.
가자.
와.
야, 이렇게 하고 지금 백이십 킬로미터 가야 된다고? 야, 우리 차 하나 더 가져갈까?
처음에 가져가면은 쪼개지면은 재미가 없,
어차피 지, 아, 어떻게 출발해 말어.
재미가 없지.
근데 이거 사이드가 어딨어? 이거 푸시야? 아, R 눌렀는데
자동으로 풀려, 악셀 밟으면. 오,
와, 장난 아니다.
야, 차문 다 닫혔냐? 불이 계속 켜져 있는 거야?
아, 제가 켰어요.
어, 더워.
아, 이거 지금 버튼식 몰라. 이거 짜증나. 아, 이거 시트가 더 안 낮춰져요?
뭐야, 불 좀 꺼봐. 안 꺼지는데? 문 안 닫힌 거
야, 문 열린 거 아니야?
거 아니야? 잠깐만, 저 다시 닫아볼게요.
그래.
야, 이거 근데 이거 내비는 찍고 가야 될 거 아니야? 어딘지 어떻게 알아?
내비 없어.
이거 하이패스는 있어?
어, 하이패스 꽂아놨어. 내가. 생각보다 좁네.
아니, 아까 나 탔을 때 엄청 넓던데요?
아까 사 인 탈 때는 괜찮았는데.
저
자, <laughs> 여러분 지금 쏘나타 뒷자리 지금 <laughs> 세 명이 앉아갖고 이게 생각보다
이게 형 근데 안전 안전벨트가 형 이거 계속 계속 조이거든요, 저를.
어, 한번 해봐. 어, 이거 저 걸렸다, 너 저거. 내가 뒷걸 땡기고 있냐?
네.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 그거 자꾸 형이 움직이니까. 아, 내 거에서도 소리가 나.
어?
오, 나 얘가 잠그고 있어. 이 어떡하지?
아, 진짜 시끄러워 죽겠네, 진짜.
아, 이거 못 찍어. 그냥 가, 빨리.
내 거에 꽂은 거 같은데?
아, 저는 여기다 꽂는데요?
됐다. 가만히 있어야겠다.
에어컨. 아니, 오토 없어?
네.
어, 나온다, 나온다.
현탁이 형 되게 지금 얼굴이 되게 잘생기셨어요.
여자친구 없어요. 연락 주세요. 자상합니다. 설거지 잘하고요.
이게 이 점 영 터보야?
이 점 영 엔에이.
야, 근데 이게 핸들이 잡기가 되게 편하네.
안녕하세요. 저 좀 태워주세요. 다섯 명이 못하겠어.
야, 쏘나타 다섯 명 탈 수 있는 차가 아니야. 뭐가 제일 꺾여. 하차리가 그러는데 가는 도중에 winding이 있대.
또 다시 또 출발하시죠.
형, 저 옮겨 타고 갈게요.
골프강. 지금 타는 차가 뭐지?
오 세대 골프 알 삼십이 모델입니다.
네가 쏘나타를 굳이 몰아보고 싶다 그런 이유가 뭐야 도대체?
저 아빠 됐어요.
아,
그래서 차를 하나 더 사야 되긴 할 것 같아요.
지칠공삼 때문에.
제네시스는 또 비싸고.
자, 이제 저기 지금 같이 일행인 것 같은 차가 뒤에서 너무 시끄럽게 와서.
아, 근데 이게 차는 좋은데 미션이 되게 이질감이 있어요.
내가 느끼기에는 뭔가 갑자기 다리가 이렇게 풀리는 느낌?
누가 옆에 따라왔는데? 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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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찍어. 폭주족 폭주족! 저!
신고야 신고 신고!
야, 여기는 되게 한적한 도로인데 폭주족들이 많네요, 여기는.
골프랑 비교를 하면 골프가 미션이 너무 좋잖아. 오래돼도.
아,
아니 그런 느낌이 아니야. 타쿠미 네가 타보면 알 건데 되게 이상해.
아니 미션이 내가 해보니까 약간 좀 우왕좌왕하긴 해.
그러니까 이렇게 힘주고 갈다 가다가 그냥 훅
갑자기 변속을 해버려.
수동 모드로 하면 안 돼?
아, 수동 모드로 하면 되지.
솔직히 패드를 쓰는 일반인이 몇 명이나 될 것 같아요?
내 주위에는 한 아홉 명? 열에 아홉?
이런 게 일반화의 오류라는 거야.
열에 아홉 중에서 나머지 한 명은 귀찮아서 안 쓰는 거야.
나도 귀찮은 거야. 이런 차를 탈 때 굳이 내가 패드를 왜 써야 돼?
달리는 차가 아니니까 이제 그런 세팅인데 네가 달릴 거면은 당연히 수동 모드를 쓰는 게 맞겠지. 아까 전에 보니까 이백오십인가 이백팔십인가 달리더만.
여기 저 인테리어는 어때?
그러니까 전형적인 현대차 같아요. 이제는 이게 현대차의 느낌이라고 생각이 드는 거야. 나도 처음에는 되게 이상했는데 뭐 좋은 거 다 갖다 붙여가지고 되게 어색했는데 지금은 이게 현대차 같아요.
도대체 이 동네에 왜 이렇게 폭주족들이 많죠? 조용한 소나타를 타고 조용히 가려고 그랬는데.
아 근데 이 소나타가 절대 조용하지 않아요. 풍절음이 되게 심해.
어, 맞아요.
비엠은 비엠만의 실내 인테리어가 있는데 현대기아는 그런 게 없지 않아요?
이제 근데 이 느낌 자체가 현대라는 느낌이 들기 시작했다니까. 핸들은 근데 되게 특이해. 이게 난 되게 불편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하나도 안 불편해. 저 앞에 구일일 따라가?
파나메라 아니에요?
뭐 하는 거야?
뒷자리인데.
소나타로? 파나메라고 한번 해보자는 거야?
라고.
방금 이 소리는 전방 충돌 방지 소리였습니다.
소나타에 대한 생각은 여전히 전 변함없어요. 삼십 대 평범한 직장인, 그리고 이제 세 식구에서 네 식구 정도 되는 가장들의 차, 뭐 신경 쓰기 싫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소나타는 되게 예쁘게 나온 것 같아. 인정. 내가 우려하는 거는 지금 다들 그랜저를 대기하고 있는 것 같고, 이제 패밀리카의 시작을 그랜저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
골프 대비 어때?
그냥 패밀리 세단으로는 되게 무난한 차 같아요. 딱히 모난 게 없어요, 얘는. 그렇다고 딱히 좋은 것도 없어요.
자, 그러면 돌발 퀴즈 삼 초 내에 대답해야 돼. 지칠공 소나타.
지칠공.
역시 젠뽕. 아직 안 샀냐 젠코? <laughs> 그리고 좀 천천히 가면 안 될까?
야, 이백구십이야 속도가.
<laughs> 지금 계기판이 꺾여갖고 바르르 떨고 있어 지금.
네, 한 가지가 우려가 되는 거는 아반떼 풀옵 사느니 소나타 깡통을 살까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보니까 이 차는 옵션이 없으면 되게 불편할 것 같아.
내비 없는 거 빼고 크게 불만스러운 게 있어?
일단 공조 오토 아니고요. 썬루프 없고요.
아무튼 차는 신형이 진리.
너 소나타 뒷자리에 앉은 모습이 약간 좀 술 먹고 택시 타고 가는 느낌인데 <laughs> 좀 만취한 것 같은 느낌이야.
오, 여기 좋아 좋아 좋아.
사실 나는 이 차에 관심이 별로 없어. 평상시 같았으면 이거 뭐야 이거 차야 사기통이 차야 막 이럴 텐데,
진짜 진상이다.
그러고 보니까 너는 지금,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차는 사기통 차가 없잖아. 그럼 이 차를 뭐 궁금해할 이유가 없는데.
누가 소나타를 산다고 했을 때 과연 내가 말려야 될지 추천을 해야 될지.
어, 좋은 관점이다, 그런 것도.
일단은 케이 나인 오너로서 얘는 좀 별 볼 일 없긴 해요. 뭐 전체적으로. 아, 안 좋아. 이게 얼마예요?
이천육백.
훌륭합니다. 네, 이천육백에서 조금만 옵션 추가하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핸들 진짜 좋아. 아, 핸들 딱 잡았을 때 야, 그립이 딱 나와. 엄청 편해. 아, 근데 진짜로 약간 차를 좋아하고 좀 탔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 차를 타보면은 미션이 왜 이래?
스포츠 모드 놓으면 좀 나아.
아니, 스포츠 모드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누가 스포츠 모드를 놓고 타?
근데 아까 미션 깠잖아. 나 미션 깔만한 그건 아닌데 이런 차를 타고 쏘면 안 돼. 근데 이 정도 주행에서 미션이 이렇다 저렇다라고 얘기할 건 아닌 것 같아. 아무런 불만도 없고, 아 그렇다고 좋은 건 없는데 불만 없으면 좋은 거죠. 좋은데? 이천육백만 원에 이 정도 느낌이면?
좋냐 이게?
그러니까 이거는 구분을 해줘야 돼. 달리는 차의 미션과 안 달리는 차의 미션은.
야, 근데 너 너무 남의 차라고 막 모는 거 아니냐?
네 차처럼 몰라고, 네 차처럼. 터널만 들어오면 무슨 환청이 들려. 이거 혹시 소나타 배기음 아니니?
소나타에서 이런 배기음이 날 수가 없죠.
무슨 귀곡성 소리가 나. 근데 케이 나인은 너무 고급이야. 그렇다고 뭐 차를 만들다 말았어 이런 느낌은 아니잖아.
저는 항상 차를 볼 때 가성비를 보는데 가성비 좋아.
와, 밸런스.
어, 괜찮아.
잘 따라오나 애들? 못 따라오는 거 아니야 소나타? 아, 얘는 N을 염두에 뒀구나 느낌이야.
나는 벨로스터 N이 너무 좋아서, 근데 이거를 타고 소나타 N에 대한 기대감은 많이 떨어졌어요. 나와봤자 뭐 그냥.
이제는 현대차에 대해서 뭐 고속으로 가면은 불안하다 이 말은 이제 없어져도 될 것 같아.
어 맞아, 아까 고속 밸런스 되게 좋았어. 근데 너 되게 이상하다. 아까 했던 얘기랑 전혀 반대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타보고 얘기하잖아. 타기 전에는 나는 그냥 까지고, 근데 타니까 좋아. 아니, 되게 안정적이에요.
기대를 하고 타냐 안 하고 타냐의 차이인데,
이 차를 타는 사람들 그냥 일반 뭐 직장인들 아니면 사회 초년생에서 약간 돈을 모아서 살 차인데 충분히 좋은 것 같아요. 충분히 사라고 추천해 줄 만하고, 저 여유만 있다면 당연히 이제 그랜저급으로 가는 게 맞는데 좀 부담스러운 사람들은 정말 좋은 차 같아요. 예전에 저도 골프를 탔을 때 좀 좋았던 게 얘가 고속 안정성도 좋고 달렸을 때 내가 좀 편하게 운전할 수 있는데 얘가 좀 그런 느낌이 있어. 좀 좋은 것 같아요. 이 정도 옵션에 이천육백이면. 여기서 돈을 더 쓰는 건 어차피 옵션이니까.
저 사실 몰라요.
winding 초입 가면 내가 거기서 한번 보고.
근데 여기서 여기서 할 수 있어?
네.
지금 현재 무슨 차를 타고 있지?
지금 씨엘에이 이백이십 에이엠지 라인 타고, 네, 가솔린.
어.
작년까지 케이 세븐 이 점 사 계속 전륜만 탔죠 저는.
어.
근데 이게 왜 악셀을 밟는데 차가 안 나가지?
오, 오, 야, 위험해, 위험해. 오, 무섭다, 무섭다.
야, 야, 너, 야, 야, 너 어떻게 차를.
야, 야, 씨.
어, 근데 브레이크 좋다, 진짜. 네 명 타고 내리막에서 다이브가 이렇게 없는 거는 좋은 거야.
아, 근데 이게 뒤에 타니까 차가 갑자기 좋은데?
어, 뒷자리 괜찮아.
어, 뒤에 타니까 너무 좋아.
거칠다 운전이. 어우 좋아.
와, 이게 앞자리보다 뒷자리가 좋은 경우가 있네.
승차감이 생각보다 얘가 나쁘지가 않아.
삼 시리즈보다 훨씬 나아요.
얘보다는 훨씬 좁지.
아니 뭐 실내 뽑아내는 거야 현대가 제일 잘하는 거고요.
이게 세팅해놓은 자리 뒷자리 타면은 이건 뭐 그냥 뭐 그냥 뭐.
아 근데 냄새 난다.
여기가 이제 winding 코스 초입인데요. 여기까지 몰아본 쏘나타 느낌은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그럼 거짓말 한 걸 또 얘기해봐.
거짓말은 몰아보니까 저는 그냥, 그냥 케이 세븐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운전 느낌이 차 나가는 느낌도 비슷하고 서스펜션 느낌은 조금 더 탄탄한 느낌은 맞는데 그냥 똑같아요. 그냥 느낌이.
야, 그럼 극찬 아니야 얘한테는?
그렇지. 이 급을 케이 세븐하고 비교하면은
확실히 신차는 다 좋은 것 같아. 이 초점을 얘를 스포츠성으로 난 보면 안 된다라고.
아니 차의 기본기적인 거는 차라는 게 뭐야?
그러면은 다
가고 서고 도는 거야. 그거를 잘하는 게 좋은 차야. 그걸 제일 잘하는 차가 뭐야?
안 돼, 그거를, 안 돼, 그거를 너무 높게 잡아서 얘를 까면 안 된다라는.
스포츠카야. 그렇.
그러니까 실내는 소나타라는 거를 알고 보면은 좋아요. 엄청 고급스럽지는 않지만 소나타인데 이 정도야? 이 얘기는 충분히 나올 만해요.
너 예전에 지칠십 편에 보면 벤츠에 대한 부심이 강했잖아. 현대차에 대한 선입견을 좀 있는 것 같은데.
왜냐면 기아차에서 되었으니까.
기아차가 왜?
케이 나인 차주가 뒤에 있는데?
그 All New 케이 세븐 타면서 네, 잔고장이 좀 마지막에 좀 심하게 나가지고 핸들 느낌은 그냥 똑같아요. 케이 세븐이랑. 솔직히 만드신 분들이 타겟을 아마 제 나이 또래가 아닐까 생각을 해요.
젊은 사람이 좋아할 것 같아.
좋아할 것 같아요. 무난무난하고.
예전에 소나타의 위치가 그랜저가 돼버린 느낌이에요. 제네시스가 나오면서.
네, 맞아요. 정말 좋은 차 맞아요. 솔직히 이 가격대에 대안이 없을 정도로 잘 만들었기 때문에 사는 차. 딱 요 정도 느낌? 아, 근데 차가 진짜 너무 편안하다. 여기서 한번 몰아보시겠어요? 예, 여기가 winding 코스예요.
내가 뭐라? 이 힘으로
와. 어, 여기 절벽이에요.
길이 안 보인다.
그러면은 형 천천히 가도 되는데.
비상등 바로 키네.
아, 야, 근데 브레이크 진짜 좋은 거 아니야 이거?
너무 좋은데 밸런스가?
아, 이게 좋아요 이게 지금?
왼쪽 아니에요, 왼쪽.
어, 잠깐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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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진짜 아닌 거 같아. 밟는 거. 이거 무슨 랠리 뛰냐?
좌코너입니다. 네, 급 좌코너입니다. 급, 급, 급. 와.
너무 안 나가는데 차가?
이건 등반이다 야.
어우, 야 이거 림프 들어갔다. 얘 보호 모드.
아.
림프까지는 아니고 이 풀악셀을 치는데 알피엠 안 올려 지금. 이거 봐, 지금 풀악셀이거든?
비포장이에요, 비포장.
저 차들 어떻게 해?
자, 도착.
패딩 갖고 올 거야.
와, 진짜 춥다 여기.
아, 이거 허벅지 이렇게 시렵다.
<laughs> 제일 중요한, 왜 라면이 안 와?
못 올라와 라면차.
라면 왔어?
그 라면차잖아.
와, 라면차다.
라면차 작살났을 텐데.
어떻게 올라왔어?
한번 찍었죠. 아니, 앞에는 괜찮은데 밑에.
아니, 앞에 찍었어.
어? 앞에, 앞에 흙이 지금.
어, 앞에 찍었어 너. 흙 한사 푸고 왔네.
어, 뭐야, 정수.
네, 안녕하세요.
구독자분이시죠? 곡괭이님, 김상한님. 지금 촬영하는 거 보시면 뭐 대본이고 뭐가 없잖아요, 우리는.
너, 너무 없는 것 같아요.
에, 우리 아, 이게 오프 모임을 자주 오시나요?
아니요, 처음 와봤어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까지 이런 데 나오실 용기를 내셨어요?
영상 처음부터 봤거든요. 재밌게 봐서 한번 오늘.
우리가 솔직히 약간 난장가여갖고 제일 안 좋은 오프로 오셨네.
재밌는 것 같아요. 처음 와봤지만.
너무 춥다.
어, 그, 왜 하차리.
누가 하고 잘했어 여기? 또 너야?
그리고 지는 털모자 쓰고 왔어.
야! 다들 차를 갖고 오셨지만 편안한 차로 오셨네요.
잘못 온 것 같아.
누가 오자 그랬냐 여기?
지금 시간 새벽 열두 시 이십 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나 슈퍼 아줌마가 놀라더라. 안양에서 라면 끓여주려고. 어, 철원 간다니까.
네.
에?
다 같이 모여서 이렇게 길바닥에서 라면.
라면 끓이는 거야?
어, 말리부 왔다. 말리부도 왔어.
어떻게 여기까지 왔냐? 온다는 소리도 없지.
무슨 내 카톡을 아무도 안 본 거겠지.
세 시까지 가기로 했으니까 이제 집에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괜히 왔어. 아, 힘들어.
뭐 어저께 소나타를 타보니까 어땠어?
아, 소나타요?
야, 이백오십 마력이 소나타 백육십 마력한테 어저께 따였어.
통화 중이었어요. 그래서 여보세요 하는 순간 희찬 형이 딱 뒤에서 오길래 일단은 데이라이트가 거슬려. 데이라이트가 상당히 거슬려.
저기 가서
우와, 끓는다 끓는다.
떡 한 삼십 개 들어갔어요. 안 보이지만.
어, 맛있겠다.
라면 빨리 맛있게들 드세요. 여기 라면 먹으러 온 거잖아.
응, 아, 네.
네, 맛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자, 여러분 오늘 하차리가 여기 오자 그래갖고 왔는데 이 친구들 자기만 털모자를 쓰고. 야, 우리 하차리를 위해서 박수. 박수도 안 쳐.
해버려도 돼요?
아,
해버려도 돼요?
자, 오늘 아프가 라면 너무 맛있게 먹었다.
네.
아, 처음 오신 분 어쨌든 고생들 하셨고요.
아, 구독, 좋아요.
현대차를 오히려 약간 낮잡아보는 쪽이었었어요, 저희는. 현대차가 현대차가 이러다가 몰아본 사람들은.